하나님의 뜻대로 어렸을 때부터 증인이 돼야 되고 사명을 가져야 되고 그래서 모든 걸 결정해야 되는데.
성령의 증인들!
버지니아 리치몬드 지역에 또 큐티인의 또 하나님 말씀 물결이 시작될 수 있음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또 많은 성도님들이 자기의 삶을 오픈하시면서 또 저희 교회도 목장을 함께 하고 있는데요. 또 목장이 살아나는 그러한 경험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우리 목사님 참 힘든 지금 스케줄을 잘 소화하고 계신데 오늘 목사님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예, 몇 사람이요? 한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목사님 수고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러한 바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 한 사람 되기 원합니다.
첫 번째 담임 목회 때 어, 제 성도 중에 한 분이 스스로 안 좋은 결단을 하고 돌아가셨어요. 그 간증하시는 것들을 보면서, 살아나는 것들을 보면서 정말 생명에 대한 어, 아, 더 깊은 갈증들이 생겨나게 되더라고요. 우리 이번에 아이들 동영상을 보는데 아이들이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어, 그런, 어, 아니, 그게 너무 꿈이어서 너무 제가 다시 돌아가게 된 그 목회지에서 다시 어, 제가 먼저 성도들한테 어, 어, 저의 그 죄고백들을 중심으로 말씀으로 자신의 삶을 해석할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을 다시 꿈꾸게 됩니다.
Good morning, everyone. <laughs> We had no programs. We only had Sunday worship, small groups meeting in homes, and daily Bible meditation, which we call quiet time, Q T.
Thank you for your message. Thank you for learning it in English, because I know you wanted to communicate to us.
우리 두 분의 목사님들 동행하셨는데 함께 말씀 안에서 화목하게 또 웃음과 함께 대화 나누는 말씀을 우려내는 그 모습들 속에서 정말 목회자로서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저의 태도와 자세를 돌아볼 수 있는.
어, 우리가 붙잡혀 있는 옳고 그름 가지고 판단하고 행복과 성공에 붙들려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들, 죄악된 모습들 말씀 속에서 잘 발견하고 나눌 수 있는 성도들도 변하고 가정도 변하고 교회도 변하는 그런 놀라운 그 역사가 우리들 교회뿐만 아니라 저희 교회에서도 이렇게 일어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말씀 목회 또 이 큐티로 인해서 수많은 가정들이 회복되고 또 수많은 간증들이 일어나고 있는, 정말 제가 그 교회를 가봤을 때 이 교회야말로 진짜 살아있는 교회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정말 하나님이 이 시대에 귀 쓰시는 목사님과 교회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주님, 이 구속사의 말씀이 들릴 때 나의 모든 암초가 하나도 안 없어지고 그대로 있어도 진리의 성령이 암초를 넘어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증인이 되어서 내가 달라지고 우리 가정이 달라지고 이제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 이기적인 큐티가 아니고 이타적인 question time에 질문을 하면서 우리의 인생은 사명 때문에 와서 사명 때문에 살다가 사명 때문에 가는 그 인생이라는 것을 이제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주님을 붙잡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계속되는 집회 속에서 이 구속사를 확실히 알아서 우리의 인생의 향방이 정해질 수 있도록 말씀이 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